음.
올겨울 이거 한 번도 안 먹었다면 조금 아쉬울 거예요. 찬바람에 움츠러든 날 집에 와서 무조림 한 숟갈 따끈한 밥에 비벼 먹으면 그걸로 충분해요. 쌀은 깨끗이 씻어 준비하고 무는 도톰하게 썰어 모서리만 살짝 깎아주세요. 요렇게요. 팬 하나 달고 올리브오일, 들기름 두르고 무를 차례대로 올린 뒤 넓적한 뒤집개로 앞뒤 노릇하게 구워줘요. 물 붓고 본문에 적어둔 양념장 넣은 뒤 조각 다시마 다섯 장 올려 삼십 분 정도 끓여줍니다. 끓이는 동안 고슬고슬 솥밥도 지어둘게요. 밥 휘저을 땐 미니 밥주걱 쓰면 훨씬 편해요. 밥물이 잦아들면 올리브오일이랑 다시마 넣고 마무리. 삼십 분 끓인 무조림에 다짐육 넣고 삼십 분 더 졸여요. 그 사이 밥은 한 번 더 잘 휘저어주고 밥풀 좀 떼먹으면서 기다립니다.
밥만 먹어도 맛있다, 오빠.
양념이 졸고 무가 말캉해지면 드디어 완성! 양념장 끼얹고 다시마도 같이 올려 밥이랑 먹으면 아주 극락이에요.
음.